샬롬, 10월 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아멘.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은 호세아 왕이었는데 그 이름의 뜻은 구원하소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와 동시대를 살았지만 동명이인입니다. 남유다의 왕 아하스 통치 12년째 되는 해에 북이스라엘에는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왕이 되어서 9년간 다스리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다른 왕들과 마찬가지로 호세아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그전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과는 같지 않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열왕기하 17장 2절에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성경 외적인 기록에 의하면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도록 허락했기 때문에 조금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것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여호와 보시기에 호세아도 마찬가지로 악을 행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는 않았던 것이죠. 호세아가 통치하던 북이스라엘의 남쪽과 북쪽으로 두 강대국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바로 애굽과 그리고 앗수르입니다. 어느 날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그러자 호세아 왕은 그에게 항복하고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 바친 조공이 어마어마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호세아 왕의 주변 정세를 살펴보니까 앗수르보다 밑에 있는 애굽이 더 강대한 나라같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앗수르를 등지고 애굽 편에 섰습니다. 그러자 앗수르 왕이 호세아 왕이 자신을 배반함을 보고는 북이스라엘을 침략해 왔습니다. 침략해 와서는 호세아를 감옥에 가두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앗수르로 끌고 가서 앗수르 땅으로 이주시켰습니다. 이것이 오늘 큐티 본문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6절이 말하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할 때의 정치적인 상황입니다. 쉽게 말해서 호세아 왕이 정치를 잘 못해서 주를 잘못 써서 북이스라엘은 멸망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7절 이하에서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이유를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왜 멸망했느냐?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풍습을 쫓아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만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호세아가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에, 주를 잘못 썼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또 호세아가 특별히 더 악한 왕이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그가 그전 왕보다 더 나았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호세아와 그 이전 왕들과 또 모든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 때문에, 즉 누구 한 사람의 죄 때문이 아니고 모두의 죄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지, 누구 한 사람의 죄악과 잘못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의 길을 가게 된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경이 굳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를 평가하면서 그가 그 이전의 왕보다 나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는 호세아에게 멸망의 책임을, 멸망의 원인을 덮어 씌우지는 말라는 것이죠. 누구 한 사람 때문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과 백성들, 그들이 이제까지 하나님을 떠나왔었던 그 모든 죄악들 때문에, 그 우상숭배와 그 교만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책임 돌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언가 잘못되게 되면 나는 잘못이 없고 너 때문이야 라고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북이스라엘의 그 마지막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돌아보라고 말이죠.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기보다 나의 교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